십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에서는 이세희를 선택한 지현우의 모습이 전파를 탔다. 이날 이영국, 지현우는 화보 촬영 중인 박단단, 이세희에게 반해 더는 안 참아. 이제부터 그냥 박단단 좋아할 거야. 이제 누나라고 좋아하지도 않을 거야. 너라고 부를 거야 라고 다짐했다. 그는 내 심장이 미쳤어. 이건 조 실장, 박하나 누나한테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야. 이제 어떻게 하냐라고 생각했다. 심장을 부여잡고 밖으로 나온 이영국은 집에 가서 쉬어야 할 것 같다며 걸음을 옮겼다. 이세련, 윤진이는 왕대란, 차화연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다. 이세련을 본 이영국은 혹시 세련이 너 왜 이렇게 팍 삭았어? 맞다, 너 지금 서른여섯 살이지? 너 뉴욕에 있다더니 언제 들어왔어? 라고 말했다. 이때 왕대란을 발견한 이영국은 한숨을 쉬며 이제는 세련이 앞세워서 다시 들어오려고 이 아줌마가 어이가 없네 라며 날을 세웠다. 이세련은 이영국이 왕대란에게 잘해주겠다고 약속했다고 말했으나 그는 믿지 않았다. 실망이라는 이세련의 이영국은 넌 내 동생이지만 저 아줌마하고는 못 살아. 내가 내 입장 돼봐. 저 아줌마 때문에 우리 엄마가 어떻게 됐는데 너라면 참고 살 수 있어? 라고 소리쳤다. 이영국을 진정시킨 이세련은 끝내 말다툼을 했다. 자신의 방으로 돌아온 왕대란의 이세련은 나가서 살라고 말했다. 왕대란은 그나마 여기 붙어 있으니까 에프티그룹 안주인이며 큰 사모님 소리 듣고 대우받고 살지. 여기서 나가봐봐 난 그냥 첩년이고 넌 첩년 딸이야 라고 설명했다. 이어 왕대란은 이세련에게 자신의 금덩이와 돈 어디 숨겼는지 물어봐달라고 요청했다. 이세련은 그거는 그냥 다 잊어. 오빠 건들지 말고 내가 지분 받으면 골드로 이 방 다 채워줄게 라고 왕대란을 위로했다. 조사라는 이세련을 발견하고 반가워하며 이영국과의 약혼 소식을 전하며 참석해달라고 말했다. 이에 이세련은 오빠랑 조 실장이랑 뭐를 해요? 라며 황당해했다. 이세련은 이영국에게 달려가 국희, 왕빛나 언니도 싫다. 내 친구 피아니스트 지수도 싫다. 세상 괜찮은 여자들 다 싫다 해놓고 어떻게 조 실장이야. 조 실장이 그렇게 좋았어? 라고 물었다. 기억 잃기 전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이라 약혼은 할 수 없이 한다는 말에 이세련은 지금은 조 실장 좋아해? 라고 물었다. 이영국은 아니, 아무리 과거 기억을 떠올리려고 해도 조 실장 누나가 누나로만 보여. 조 실장 누나를 좋아하려고 엄청 노력하는데도 잘 안 돼. 그래서 나 이래저래 고민이야 라고 털어놨다. 그 말에 이세련은 기억 돌아온 다음에 하라고 단호하게 말했다.
조 실장에게 미안하다는 이영국의 이세련은 억지로 하는 건 아니지. 약혼이 장난이야. 나중에 후회할 일 생기면 어쩌려고라고 그를 설득했다. 박단단을 떠올리던 이영국은 멍하니 이렇게 내 머릿속과 내 심장, 내 영혼 속에 온통 박단단뿐인데 다른 여자랑 약혼하는 건 안 될 일이야. 만약 박선생 누나도 나 좋아한다면 이 약혼 취소하고 그냥 박단단 좋아할 거야 라고 중얼거렸다. 이세종, 서우진, 과하원 하던 박단단은 이영국을 마주쳤다. 그냥 집에 가는 건 아쉽다는 이영국은 이세종을 안으며 오락도 하고 아이스크림 먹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사자고 제안했다. 박단단은 둘이 놀다 들어가라 했으나 이세종은 박단단과 놀고 싶다고 설득했다. 아이스링크에서 미소 짓는 박단단을 본 이영국은 박단단이 웃었어. 나를 보고 웃었어라고 생각하다 넘어져 정신을 잃은 척했다. 이영국이 장난친 것을 안 이세종과 박단단은 분노했다. 그는 박선생 누나, 내가 정말 죽은 줄 알고 놀랐어요. 그래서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. 라고 물었고 박단단은 등을 돌려 사라졌다. 그 모습에 이영국은 어떻게 해? 박선생 누나는 화내도 예뻐라며 미소 지었다. 솜사탕을 먹는 박단단을 보던 이영국은 박단단, 넌 대체 어느 별에서 온 거니? 솜사탕 먹는 모습이 솜사탕처럼 달콤하잖아라며 두근거렸다. 자신의 얼굴에 묻은 솜사탕에 박단단이 웃자 그는 박단단이 나를 보고 웃어, 자꾸 웃어, 박단단도 나를 좋아해. 분명해라고 확신했다. 왕대란을 찾은 이기자, 이휘향, 은 이세종에게 주기 위해 가져온 로봇을 그의 책상에 올려두고 침대에 누웠다. 이때 들어온 이세찬, 유준서와 이제니, 최명비는 누구냐고 물었다. 이 기자는 자신이 조사라의 엄마라며 세종이 선물을 주려고 왔다고 설명했다. 그 말에 이세찬은 조사라도 이 기자도 이세종만 챙기는 것에 분노했다. 이제니는 이 기자에게 이 방에서 당장 나가주세요. 그리고 다신 여기 들락거리지 말아주세요라고 말했다. 이때 조사라가 나타나 이 기자를 데려가려고 하자 이제니는 우리 식구도 아닌데 이렇게 불쑥 이 층까지 오는 건 매너가 아니잖아요 라고 따졌고 의아해했다. 이 기자는 조사라에게 이제니와 이세찬이 장난 아니라며 너 결혼하면 걔들부터 처치해버려야겠어. 괜히 사서 골치 아프지 말고라고 말했다. 그 말에 조사라는 안 그래도 유학 보내려고 해라고 답했다. 조사라는 차건, 강은탁, 이 영국을 찾아 자신과 자꾸 약혼을 반대하는 것을 상상하고는 그 아저씨가 입 열면 모든 게 끝이야 라며 걱정에 빠졌다.
차건을 불러낸 조설아는 돈을 건네며 제가 준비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섭섭치 않게 준비했어요 라고 말했다. 이를 본 차건은 왜 자기에게 돈을 주냐 물었고 그는 그 돈 가지고 여기서 제발 회장님 댁에서 나가주세요. 그 돈이면 다른 직장 구할 때까지 당분간 생활은 할 수 있을 거예요. 아저씨, 저 내일 모레 약혼해요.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라고 전했다. 분노한 차건은 제가 조 실장님한테 뭘 어쨌다고 이런 돈까지 주면서 이러는 건데요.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 조 실장님한테 아무 짓 안 해요. 나한테 모르는 사람이라고요. 이런 돈 받을 이유 하나도 없어요. 뭔가 혼자 단단히 착각하고 있는 모양인데 나 절대 그런 놈 아닙니다. 그러니까 다신 이런 일로 나 불러내지 마요라며 자리를 떠났다. 조설아는 한숨을 내쉬며 생각에 잠겼다. 황정음 은행의 비번 유출로 전재산 사라져 친구 일 발벗고 나서. 십오일 황정음은 인스타그램에 현재 진행 중인 국민청원글을 캡처한 사진을 올렸다. 은행의 비밀번호 유출로 부모님 전 재산이 사라졌습니다 라는 제목의 글이다. 황정음은 프로필 하단에 링크 있어요. 꼭 동의해주세요. 친구 부모님 일이에요 도와주세요 라며 호소했다. 해당 글에는 부끄러움 없이 성실하게 살아오신 칠십 대 아버지가 평생 직장 생활을 하며 모은 돈과 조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을 막 팔아 세금도 아직 내지 못한 돈을 모아둔 통장이었습니다. 지금도 믿기지 않습니다. 저희 가족은 자다가도 눈을 뜨면 이 모든 일들이 꿈인 것만 같습니다라고 적혀있다. 황정음은 사업가 이영돈 씨와 결혼해 아들을 뒀으며 현재 둘째를 임신 중이다.